안녕하십니까, 잼푸토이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츠제로 주술회전 아시나요? 여러분들? 주술회전 요새 일본에서는 조금 핫하다고 한 그런 제품인데, 아츠제로에서도 이 주술회전 제품을 최초로 아츠제로에서 최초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번 리뷰를 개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하나. 힌지는 이렇게 다 까고, 박스가 보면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. 박스 이렇게 작은 건 아니고, 이런 이펙트들이 이렇게 딱 나와 있고, 크기도 꽤 묵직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아츠제로스럽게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이런 이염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비닐팩으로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이펙트는 다 이제 PVC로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. 와, 이거 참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신경 써서. 자, 이렇게 아츠제로 이타도리. 자, 헤드 애니메이션 이제 보신 분들이 보겠죠? 이 영상을. 그래서 헤드가 꽤 준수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쪽 각도는 완전히 이타도리 갖다 박아놨고, 요렇게 또 보면은 이타도리 모습이 나오고, 이쪽이 완벽히 잘 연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헤드의 이제 머리카락의 퀄리티는 약간 프로토타입보다는 확실히 뭉개진 면이 보이고, 이 포징은 그대로 이제 연출이 돼 있고, 이펙트도 상당히 깔끔하게 사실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런 신발의 디테일도 굉장히 좋고요. 특히 이런 또 손, 이 왼쪽 손의 이런 디테일과 핏줄 표현, 굉장히 좀 많이 신경 썼습니다. 그래도. 이런 이펙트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무슨 이펙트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만화는 1기까지만 봤는데 애니메이션은 무슨 이펙트죠? <laughs> 예, 하여튼, 그건 잘 모르겠고, 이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의상, 교복이 있거든요. 얘네들이 교복을 입고 있고, 이런 후드티에 교복을 입고 있고, 이런 후드티, 이런 것들, 이런 동세나 이런 이펙트들, 베이스, 뭐, 어우, 네. 아, 진짜 잘 나왔다, 근데. 잘 나온 것 같은데, 너무 잘 나왔는데요? 이렇게 헤드의 디테일. 이게 보면은 단단합니다, 그냥. 거의 무슨 완전 일체형으로 된 것 같이, 뭐 일체형이지만 단단하고 견고하게 잘 나왔습니다. 견고하게 잘 나왔고, 도색 미스도 거의 없어요. 지금 이렇게 많은 이펙트, 이런 베이스까지도 다 이펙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도색 미스나 이런 게 거의 없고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주술회전 기대할 만하다라는 것 같습니다. 아츠제로에서 잘 만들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을 이렇게 잘 만들면은 뭐 두 번째, 세 번째는 점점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도 약 한 17, 18cm, 17, 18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얘는 지르는 표정이, 지르는 모션이잖아요. 옆에가 이제 가로 길이가 20cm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주술회전 나오잖아요. 아츠제로. 아츠로 나오는데 굉장히 기대할 만하다. 이것도 처음 나오는 거지만 요 정도의 헤드 퀄리티 하고 이런 모션들 하고 있다. 그리고 지금 감탄스러운 게 이펙트가 너무 멋있습니다. 솔직히 너무 잘 돼 있고, 이런, 그러니까 온통 이펙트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뭐 아츠제로가 원래 그렇지만 원 조형도 지금 꽤 멋있게 나온 반면에 이펙트도 굉장히 많은 이런 이펙트들이 잘 되어 있다. 프로토타입처럼. 그래서 좋습니다. 이런 거는 주술회전이 국내에서도 또 인기를 많이 가져간다면 충분히 소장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, 정말 간단하게 그냥 한번 개봉해봤습니다. 네, 주술회전 앞으로 이제 극장판 개봉하고 쭉 나올 건데 뭐 한번 저도 열심히 봐야겠죠. 어떤 애니메이션, 어떤 스토리인지. 지금 1기까지만 봤고 뭐 얘가 주인공이고 뭐 그런 건 알겠는데 좀 깊이 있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몰라요, 애니 자체를.
그래서 요것도 한번 호기심이 가는 그런 라인입니다. 그래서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